곁순 따줘야 돼요.
음, 그렇지.
이 따줘야지 열매가 제대로 맺어요.
그렇지.
요것도 그럼 곁순이에요.
그렇게
요것도
그러니까 순이 따로 또 올라오고 따로 또 올라오고
가지 지금 줄기 고정시키는 거예요.
또 올라가도록.
얘들이 줄기를 계속 묶어줘야지 열매가 맺히나.
그런 게 아니고 이게 안 묶으면 이게 쓰러지는 게 줄기 좋은 줄기가. 그리고 이게 요거는 이제 잘라줘요.
그건 뭐예요?
지느러미라 했나 이게 임마가 뭐 가면서 자꾸 올라가는데 지금 이거는 묶어주니까 이건 이거는 영양이 일로 가버리니까
지느러미? 필요가 없어? 곁가지? 어떤 거 곁가지예요? 줄기하고
아, 이 줄기 사이에.
사이에 나오는 거? 따요? 보여줘요.
줄기가
잠깐만. 가지 곁순이에요?
알겠어.
가지 곁순도 따줘야 되고.
여기도 있잖아, 여기도.
응?
여기도 있어, 여기도.
그것도 따야 되고.
여기도.